왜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 포로가 됐어요? 일, 일반적으로 겉으로 이해하기에는요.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했으니까요. 옛날 이스라엘 백성이요, 하나님의 말씀 계명을 불순종했어요. 그래서 뭐가 됐다고요? 바벨론 포로가 돼서 끔찍하게 죽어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돼요? 하나님 말씀에 그들처럼 불순종하지 않고 잘 지켜서 구원받자, 이거잖아요. 맞아요? 앞에는 맞지. 뒤에는 우리의 현실이 포로잖아요. <laughs> 바벨론을 끌려가는 포로잖아요. 그 바울이 뭐라 그랬어? 너희는 나를 뭐하라 그랬어요? 본받는 자, 그 본받는 자가 포로로 끌려가는 바울의 모습이라니까요. 언약의 내용으로 오신 그리스도에 끌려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리스도를 사랑한다, 말씀을 지킨다라는 얘기는 말씀의 시체, 실체이신 그리스도께 끌려간다는 얘기고, 우리 내용적으로 보면 말씀을 지키지 못하는 죄와 악이 역사 속에서 폭로된다는 거예요. 그게 말씀이 지켜진다라는 의미라니까요. 시, 어, 선악과를 먹음으로 지키는 거죠. 선악과를 먹어서 죽고 생명으로 지켜지는 거죠. 이 역설 이해하시죠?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 절 제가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에서 칠십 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라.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와서 내게 기도하며 내가 너희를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는 너희들을 만날 것이며 너희를 포로된 중에서 다시 돌아오게 하리되 내가 쫓아보내었던 나라들과 모든 곳에서 모아 사로잡혀 떠났던 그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 이게 어떤 말씀인지 아시죠? 바벨론 포로로 끌려간 포로 생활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예레미야가 위로하려고 준 편지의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포로로 끌려간 이스라엘 백성의 고통은 뭐였냐면 단순히 자신들의 재산과 건강과 생명을 잃어버린 물리적 고통뿐만 아니라 무슨 고통이에요? 아, 내가 언약받았는데, 내가 선민인데 어떻게 이렇게 이방인에게 끌려가서 비참한 노예가 됐지? 이런 신학적 절망이 있었다니까요. 유대주의적 측면에서요. 근데 그, 그 신학을 뛰어넘은 예레미야가 우리가 포로로 끌려가는 건 당연한 거다. 그것의 내용은 포로로 끌려가서 죽는 게 아니라 다시 포로로 돌아와 안식의 내용을 경험하는 거다 라고 준 거예요. 그래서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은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고 미래와 소망을 주는 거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 메시지 핵심을 알았던, 나를 죽여서 살려내시는 하나님의 그 계획과 의도를 알았던 백성들은 이 편지를 보면서 그리스도의 언약을 발견한 거잖아요. 내가 그 속에서 그리스도의 생명을 얻게 되는 거지. 그게 성도의 소망이라니까. 그죠? 정말 그렇지 않죠. 사 페이지로 가겠습니다. 칠십 년 포로된 일 세대는 다 죽고, 다 죽었죠? 다 죽었어요, 거기서요. 희한하죠? 이 세대만 돌아온 거예요. 이렇게 바벨론 포로 일 세대가 죽고 다시 태어난 자들을 소위 말해 뭐라 그런다고요? 이 사람들 남은 자. 그 구원은 누가만 받아요? 남은 자만 받아요. 그래서 구약의 모든 선지자들의 소망은 남은 자들이 뭐 한다고요? 다시 돌아온다 이거예요.